네, 어, 지금까지 받은 질문 중에 가장 어려운 질문인데요. <laughs> 사실 애니메이션 영화를 접하기는 굉장히 힘들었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리고 또 많은 아이돌 분들이 또 이렇게 애니메이션 더빙에 참여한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기사로는 많이 접했는데 사실 본 적은 솔직히 없어요. 네, 솔직히 본 적이 없고 어느 분이 잘하는지 지금 제가 모르는 상황에서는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많은 아이돌분들이 더빙 참여하시면서 또 많은 어린이 친구들과 또 남녀노소 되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고 또 이렇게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, 그리고 또 더빙을 하면서 방금 선생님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상상력이 풍부해지는 걸 느끼거든요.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아이돌 분들이 더빙을 하시면서 저처럼 느끼셨을 텐데 새삼 또 성우분들의 그런 노력과 그리고 정말 열심히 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몸소 느꼈기 때문에 굉장한 경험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, 네, 저는 이 질문에는 <laughs> 네, 제가 영화를, 애니메이션 영화를 본 적이 없고 아이돌 분들 중에 어, 어느 분이 제일 잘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제일 잘하는 걸로 네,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.